다 빼야 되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이 할머니한테 가봐라.
그래서 어머나.
네? 안녕하세요. 삼촌이 다시 담배를 펴요?
원래 폈어. 뭐 자시야.
끊었었잖아요, 근데.
언제 끊었어? 그래 본 적이 없는데.
그래 본 적이 없어.
출장 뷔페 여기다 그릇을 놔, 여기다가.
이게 뭐 니가
구름아에다 해야지.
이거 참치.
어머님, 아버님 여기 아직 출입 금지.
여기. 출장 행사 업체에서.
그러니까 저기서 와인을 빼고선 이걸 해야 되려나?
얼마야?
여기요.
100만 원?
언니 장갑 줄까요? 그러니까 좀 장갑 꺼내오지 그랬어. 오빠 이거 봐봐. 풍선당이 너무 무섭지? 그치?
이 정도면 뭐.
빨리 사진 동영상도 돌려. 야, 이거 못 먹겠다.
동영상을
이모 많이 드세요. <laughs> 많이 드셔야죠.
야, 이거 못 먹겠다.
어?
그래, 아버지 여기부터 찍어야지.
여기 먼저 가자.
이거 진짜 돈이니?
다 진짜 돈이야 이거 지금.
이것도 진짜 돈이야?
돈이 제일 좋아.
야, 너는 빨리 효진 쟤네가 와서 봐야 되는데. 사진 찍어야 돼? 빨리 해. 이야.
야, 그래도 넥타이를 좀. 야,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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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이야. 좋아, 좋아, 좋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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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거 진짜요? 가짜예요?
나오세요.
잠시만요.
아, 이거 이게 괜찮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아주버님 앉으셨나봐.
선글라스 써야 되니까.
이제 써는 거
야, 눈이 늙어서 선글라스 써야 돼. 아, 그거 선글라스 써야 돼. 거기 선글라스를 좋아.
그냥 해야 돼. 이 사이에는 선글라스 쓰면 안 돼.
아버님 여기 있어요, 목에.
여기 또 있어? 아, 여기 또 있어.
아, 여기는 아니야. 아닌 거 선글라스는 아닌 거 같아.
괜찮아.
야, 빨리 야, 식구들하고 와봐봐, 그럼.
단체로.
식사하고 나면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야, 여기 와봐. 아니, 효정 아빠 그거 찍으라고 그러고 빨리 일로 와봐.
아니, 이걸로 찍을게, 이걸로.
어머니 먼저 들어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어디가 왜 빠져?
균형이 안 맞으니까.
예전에
니네도 와.
한번 사진 한번 찍고 갈게. 하나, 둘, 셋.
예진이 들어와.
또 찍어, 많이 찍어.
예진이 또 찍어?
어, 자, 저기 봐. 빨리 쟤처럼, 쟤처럼. 일민이처럼 놀아야 돼, 일민이처럼.
하나 찍히는 거야.
이제 노래는 누가 부르는 거야? 노래 내가 부르게 대표해.
가수 안 나왔어?
거기 저 아니, 그거 뭐 노래책에 있잖아. 노래책에. 아니, 그냥 고맙소 한번 해봐. 고맙소.
고맙소?
왜?
답가래.
감기가 걸려갖고 그렇지. 와인 한 잔씩 따라주세요. 와인. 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언지야, 이것 좀 따라.
세상을 잘 돌아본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몰라보다. 사랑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났어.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어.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났어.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났어. 긴 세월 고생과 시킨 사랑, 이런 사랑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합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고.
Thank you.
닭성 다 울었대.
와, 먹다.
아버님 이거 소품은
야, 닦아 해드려야 되겠다. 닦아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어머니 이거 드시고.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아, 저기 부채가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이거 원주가 준 거잖아.
부채.
이거 원주가.
이거 이렇게 이거 흔드셔야죠.
아, 살랑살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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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기 서봐, 서봐, 서봐.
같이 같이. 아, 여기 오세요.
Thank you.
아주 좋아요.
건강하시라고 안 찍어줄 테니까.
우리 아까 찍어서 뭐.
아, 찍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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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됐어요. Thank you.
여기는 먹느라
수고했어요.
얼른 잡.
그랬어?
뜨거워요?
자, 우리 형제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다들 건강과 행복입니다.
야, 사랑이 여기 끝에서 이러고 있었어 혼자.
아니야, 내가 여기 좀 이거 참치 몇 조각 꺼내가지고.
건강 이러면 다 있는 거야. 돈도 필요 없어.
참치 날건 안 돼요.
안 돼?
날건 안 되고 이따 고기. 날거는 탈날 수 있어.
조금 잘라놨어.
해충이 있을 수 있어.
안 된대.
이동주, 이원주, 오늘 너들 최고다.
네?
진짜 멋있다.
이거를 공주가 만들었대.
이 과일을 다 만드는 거야.
대단하지 않아?
그러게.
아, 고생 많이
아유.
공주가
가구 공장 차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런 걸 가고 싶어 했는데 아버지가 안 된다.
동주는 원래 솜씨가 있어. 얘는 보니까 내가 저 집 인테리어 거 보니까 멋있어.
근데 이거 와사비 넣어서 드셔야 돼요. 참 간장에. 여기 와사비.
난 저 아저씨 칠순 때 내가 눈물이 나네.
이거 간장 이거 와사비 여기다 넣어야 돼요 와사비.
이거 넣어야 돼?
네, 생와사비. 생와사비 안 써요 생와사비는.
비밀사가
저 형 하나.
아이고 오늘 조카 먹면서 어디 가서 멋있다. 아유.
아니 이거를 만들.
여기를 하나씩 올려놓으면 맛있겠다.
더 빨라. 이제 과일나무 할 때 이렇게 피는 거고.
다음 뭐 끝나가는데.
신기해서 쳐다보는 게?
이거는 뭐
그렇게 했어. 불러 며느리 불러 가더라고.
인국이가 옆에 운전하고 있고 지연이가 있고 이제 내가 앉아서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야.
확실히 내 사랑으로 만들어요.
사람이 자리 잘 잡았네.
내가 토해서 안 돼.
아, 우리 지연이한테도 보내고.
지나가다 보면 몰라보겠다 이제.
이거 뭐예요? 뭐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먹어라.
감사합니다.
야, 회는 어디 갔어? 회 안 줘.
너무 잘생겼어요.
회 갖고 와, 회 빨리.
아니 이거
다들 왜 회 안 갖고 와?
PC 그 프로그래머 그 개발자들도 아유.
그래.
집안. 넌 우리 집안이 아니야.
와.
와, 참치까지.
해동이 조금 덜 됐다 이거.
이야.
김에다 싸서 먹어.
다 쳐다보고 카메라까지 찍고 있어.
김봉규, 김봉규, 김봉규.
다음에 일찍
썰었다, 썰었다, 썰었다.
뭐 돌 미리 보게요? <laughs> 잡았다 이거.
못 먹겠어.
아니 배고파서 지금 바로.
내가 잘라줘 가위.
아니. 그냥 저 냅뒀으면.
부담스러워.
아니 안 받아요. 그만 봐주세요. 아, 이제 그만 봐주세요.
아니 근데 일단 하나 먹어봐.
아니, 괜찮아요.
야, 요거에다 먹는 거야.
제가 잘못했어요.
어, 그치?
다음에 일찍 올게요.
여기다 이거다 먹어야 돼.
이거 안 익었어. 안 차가워.
공개 요거 넣어서 먹는 거야.
네.
요거다 쳐서 먹는 거야.
아까
이게 올려서 먹으라고 그래서 디자인이야. 그렇지, 훨씬 맛있지. 그게.
이거 맛있네.
훨씬 맛있지, 그치?
너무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그지? 고기 맛있지? 그지? 벌써 잘라줄게. 너무
아, 괜찮아.
아까 이모부 없던 거라.
왜?
아니 이모부 하지
이게 뭐야?
아니 이모
나중에 안 먹고 먹어봐, 색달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모는 이모부의 목소리를 알고 있는 것 같아.
마늘 이거 아닌 것
그건 나 알지? 해야 돼. 부담스러워.
밥 좀 줄까? 미역국.
괜찮아.
고기
고기 지금 기어져.
아,
고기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고기만 많이.
아니. 아니.
고기가 많아.
아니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먹어 얘.
거지.
아니 나 그 얘가 옛날에 엄청 그 얘기를 했어. 뭐 얘 보험 들어놓는 거라.
노령연금, 노령연금, 나의 노령연금.
좀 들고 가.
이거 먹었다. 목소리 너무 좋으셔.
들고 가라고.
뭐야? 이거 우리 거 가져간 거야?
네.
이게 좀 많아졌어?
저거 다 같이 가져가래.
원하는 걸로.
기재야.
조금 넓은 걸 이거 같이 살쓸게 엄마. 이거 꽃 나 저거 가지고.
야.
이거 넓은 거.
우리 저거 한번 야 이거 야 참치도 한번 사줘야지 우리.
고마워.
그래야 이걸 또
아. 어? 왜 거기야 차가?
아, 글로 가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다시 모여, 다시 모여. 다시 모여.
그래 아니 형님 안 계셔서 그래서 갈게요. 예. 그러니까 6월 달에나 뵙자.
조심해서 가.
네.
조심해 가.
잘 가셔요.
그래 기재가 고생했다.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나와서 키 크다.
들어가세요.
네, 우리 아들들 잘 데려다 드려야 돼.
힘들어.
뭘 잠깐 보고 헤어지는 거야 근데? 집에 안 갔다 하고?
얘는 집에 안 와. 집에 멀어서 못. 차 사주면 온대.
연천 너무 멀어.
어?
우리 차에 어른이 있으니까 빨리 떠나야 되겠다. 어버이날 안 해?
그때
어버이날 보자.
들어가세요.
어버이날.
아 다음 달이네 또 벌써?
오늘 너들 최고다.